여기 또 뭘 해야 되냐면은 먹어봐야 돼.
뭐 당연한 얘기를 당연하게 하네.
어떨까?
아, 그렇게 먹는 거야?
안녕하세요. 저는 훌리안입니다. 오늘은 우리 칵테일, 칵테일 만들 건데 무슨 칵테일이냐면은 술 들어가는 칵테일 말고요. 칵테일, COCTEL DE CAMARON. Camarón 뭐냐면은 새우, 칵테일, 칵테일. 그래서 새우의 칵테일 할 건데
술 들어가요?
술 안 들어가. 하지만 어떤 사람들 데킬라 넣긴 넣어. 지금은 재료 뭐 필요할 건지. 토마토 주스, 토마토 주스 하나? 다 필요 없, 필요 없을 건데 어쨌든. 그리고 환타, 이것도 다른 레시피 보시면은 이런 거 없어요. 근데 제가 만드는 거는 환타, 오렌지, 오렌지 환타 무조건. 왜 다른 레시피 없어? 내, 내가 만드는 거 있어.
아, 이게 그냥 환타 들어가는 게 뭔가 조금 신기해.
그리고 케첩, 케첩도 필요하고, 타바스코, 타바스코 소스. 이거는 valentina, 멕시코 사람들 제일 좋아하는 valentina 매운 살사예요. 그리고 이거는 그 시즈닝, 간장 같은 건데 이거는 시즈닝. 그리고 소금, 그리고 라임, 아보카도도 필요하고, 없으면 없어도 돼요. 하지만 있으면 또 좋아요. 원래 이것도 고수 들어가는데 오늘은 고수 없어서 파슬리, 이거는 그냥 됐고, 파슬리 쓰고 있고 이거는 가죠. 그리고 크래커, 살사 같은 거 할, 할 거예요. 토마토 주스는 이거 그냥 일반 컵 아니면 이런 것도 여기에서도 하면 돼요. 근데 이거 가득 있어야 돼요. 일단은 유리컵에서 할, 할 건데, 그 토마토 주스는 삼분의 일, 그리고 케첩 그냥 막 이제 거의 반 넘었어. 그럼 좀만 더 타바스코. 타바스코는 이제 뭐 안 넣어도 돼. 만약에 맵게 안 하고 싶으면은 타바스코 안 넣어도 되고, 근데 살짝 한두 번, 세 번. 그리고 소금, 그리고 시즈닝. 이것도 없으면, 없으면 없어도 되고, 간장 만약에 넣고 싶으면 간장도 넣어도 되고, 근데 조금 조금 이만큼
조금? 한 세네 방울?
조금. 아, 그치. 여기에다가 이제 섞으면 돼. 잘 볼 수 있나? 이제 뭔가 무거운 느낌 나야 돼. 여기 또 뭘 해야 되냐면은 먹어봐야 돼.
뭐 당연한 얘기를 당연하게 하네.
아무 생각 안 먹어봐. 이거 너무 필요한 거. 잠깐만, 우리 환타 넣었다 아직. 새끼야.
환타. 키포인트 환타. 까드 뭐야 왜 새끼. 좀 이따 먹어보면은 개맛있을 텐데. 조금만 더 소금. 뭔가 짜지 않다.
아, 짜야 돼요?
짜야지. 이거 무슨 맛 나와야 되냐면은 뭔가 살짝 케첩 맛에다가 그냥 가벼운 케첩 맛. 근데 이제 오렌지 맛도 나야 돼. 그래서 오렌지 주스 아니고 소다. 살짝. 그리고 나는 아직 안 맵다. 조금만 더. 타바스코. 근데 나는 valentina 있으니까 valentina 또 넣는다. 이번엔 이거 여기 넣을 거니까. 그래서 한 번 더 먹어보고. 좀 괜찮다. 맛있네요.
그러니까 궁금하다.
아, 이제 맵다. 여기 잘 보십시오. 우리는 컵 떼고 할 거야. 라임 잡아서 반, 근데 이 반, 여기 꼬리 있잖아.
음.
이렇게 반 말고 이렇게 반. 그리고 우리 컵 잡아서 물 있으면 안 되고 물 다 뿌리고 뿌려. 그리고 라임으로 여기 옆에 이렇게 해서, 그리고 소금. 여기 안 들어가겠다. 아, 들어갔네.
음.
내 반만 해도 돼. 반만.
나머지 반.
여기 새우 할 거야. 좀 이따 떼고 기다려 어떻게.
아.
그리고 여기 일단 소, 소, 어 그래. 그러면 라임은 이, 이 반에서는 반, 한 번 더, 그리고 한 번 더 반. 이렇게 그냥 홀딩 여기 옆에.
음.
그럼 이제 새우 우리 컵에다가 넣고. 근데 한국에서 이런 컵 없, 없어. 그러면 이거 써도 돼 그냥. 여기서 똑같은 방법. 이거 친구들한테 하면 엄청 좋은데. 여기 또 소금 했다. 그리고 여기 또 밑에는 한 세 개, 네 개, 여기 또 네 개 넣었다. 그러면 이제 여기 잘 봐. 이렇게 넣고, 그리고 피코데가요 한 두 번. 하나, 둘. 근데 만약에 피코데가요 뭔데? 우리는 다른 비디오에 피코데가요 뭔지 또 알려주고 레시피도 알려줘요. 그래서 꼭 보세요. 그래서 여기 피코데가요 넣고 또 잠깐 섞어서, 그리고 마지막에는 데코로. 우리는 새우는 삼백 그램으로 컵 두 개 만들었어요. 위에는 소금 조금, 라임도.
질문.
왜?
설탕은 안 돼요?
설탕, 그래서 우리는 환타 넣는 거야. 라임 조금. 그리고 까먹지 마. 아보카도 반으로 잘라서 짜란.
와우.
한 번 더 반 잘라서, 그리고 이렇게 껍질 빼지 말고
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이제 껍질.
그러면은 완전 이쁘게 나와. 그러면 여기 옆에, 그리고 우리 고수 있었으면은 여기 위에. 지금 고수 없고, 여기 만약에 술 좋아한다 그러면 혹시 집에서 데킬라 있다.
왜 데킬라 준비 안 했어?
<laughs> 왜냐면 원래 안 넣으려고 했어. 근데 뭐 넣으면 재밌겠지. 이거 섞어도 되고 안 섞어도 돼. 그냥 위에 넣으면 되지. 데킬라 한 잔. 솔직히 이거 데킬라 그냥 이렇게 옆에 있으면 더 좋을 텐데. 여기 또 넣지 뭐. 우리 아직 안 끝났다. 왜냐면 라임은 데코로 쓸 거지. 근데 아직 안 끝났다. 이제 필요한 거 크라코. 크라코 아니면 크레코. 크레코, 크레코. 끝. 그럼 이제 먹어야지. 어떨까?
아, 그렇게 먹는 거야.
<laughs> 맛있다.
이거 첫 끼죠?
<laughs> 개맛인데? 와.
미치겠네.
응. 잘로. 일단은 이쁜 콕 포크로 아보카도,
음.
그리고 잡힐 때까지 이거 낚시 가는 거야. 잡았다. 그리고 새우 기름을 빚고, 그리고 아까 우리 손님한테 줬던 라임, 라임. 아, <laughs> 이것도
와, 맛있겠다.
tequilita.
응?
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그냥 찍고 찍고 먹고. 네, 한 번만
매워요? 좀?
좀만 한번. 그리고 이 재료들이 발렌티나랑 시즈닝 다 온라인에서 살 수 있어요. 해외 배송 이런 것도 하는데 하나만 사면 진짜 좋아요. 그러면 여기에다가 또 넣으면 진짜 개맛있어. 저는 계속 여기 먹고 있을 거니까 다음에 봬요.